공간에서도 자, 좌표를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평면 좌표에 관심이 있었지만 이제 공간에다가 한번 어, 적용을 해봐 볼 겁니다. X축, Y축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자, 이것을 어, 돌려서 우리가 공간에다가 적용할 준비를 한번 해봐 볼게요. 어, 좀 이렇게 한번 찌그러뜨려 봤습니다. 자, 모양이요. 좀 잡혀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한번 찌그러뜨려 봤습니다. 자, 지금요, X축이 이쪽에 있고 Y축이 이쪽에 있는데, X축을 따라서 자, 좌표 하나 한 이 정도의 좌표를 만들어 볼까요? 자, 그리고 Y축을 따라서 한 삼 정도의 좌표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그것을 따라서 우리는 점을 표현할 수가 있죠. 어, 조금 더 찌그러졌네요. 자, 요렇게 요 점요. 이 점을 우리는 이 콤마 삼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좌표를요, 어, 공간에다가 발전을 시켜보려고 하니까, 자, 위로 얼마만큼 올라갔느냐에 관심을 가져볼 겁니다. 자, 그럼 이 콤마 삼에다가 blank 얼마만큼요? 자, 요 밑바닥을요, 어, 새로운 축으로서 요 축을 하나 그려볼 겁니다. 새로운 축입니다. 요렇게 그려봤습니다. 이것을 Z축이다 라고 두어보죠. 자, 그러면 여기 누워있는 엑스와이를요, 좀 바로 세워봅시다. 자, 이렇게, 어, 여기를 X축이라 그러고, 여기를 Y축이라 그려볼게요. 자, 그럼 이 밑바닥에 있는 요, 요거요, 요 엑스와이 평면이다 라고 하는데, 우리가 편히 사용하는, 어, 평면 좌표계를 말합니다. 그때의 Z 값은요, 영이 되어집니다. 높낮이가요. 자, 그리고 높이는 얼마만큼 올라가느냐에 관심이 있을 수 있죠. 가령 한, 어, 사 정도 올라갔다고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좌표 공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이 그림을 좀 지워 놓고요. 깔끔하게 도형을 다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X, Y, 그리고 Z 세 개의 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때 요 밑바닥에 있는 요 저 X 축과 Y축으로 형성되는 요 평면을 우리는 엑스와이 평면이다 라고 그럴 겁니다. 어, X, Y 평면이다 라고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쪽에, 자, 이렇게 되면 와이제트 평면이다 라고 그럴 겁니다. 자, Y축하고 Z축으로 형성되는 평면 있죠? 자, 이것이, 어, Y, 어, 와이제트 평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와이제트 평면. 자, 또 하나의 평면이 더 있겠죠. 자, 자, 이렇게 해서 X축하고 Z축으로 말미암아 형성되는 평면요. 자, 이러한 평면도 있겠다는 얘기죠. 자, 이것은, 음, 제트엑스 평면 또는 엑스제트 평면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세 개의 평면이, 자, 경계가 되어져서요. 자, 공간이요, 어, 여덟 개의 공간으로 구성됩니다. 위쪽에 네 개, 아래쪽에 네 개, 이런 식으로요. 자, 그 중에서, 어, X좌표와 Y좌표 모두 양수인 경우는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지겠죠. 만약 음수라면 이 뒤쪽으로, 어, 그쵸? 좌표가 형성되어질 것이고, 자, Y축의, 어, 음수로는요, 이 왼쪽으로, 어, 형성되어질 것이고, Z의 음수로는요, 요 아래쪽으로 형성되는 이런 공간 좌표를 우리는 상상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어떤 점으로부터, 자, 평면으로의 수선의 발, 자, 그리고 또는, 어, 축으로의 수선의 발을 한번 찾아볼 겁니다. 자, 밑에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죠. 자, 이것을 이 점을요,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수선을, 어, 내리게 되면, 어, 이 점이 되는데, 자, 이 점의 좌표는요, 자, 어느 사, 어느 면에다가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그럼 엑스와이 평면에 내리면 엑스와이 좌표만 그대로 살아있고, 어, 나머지 Z 좌표는 영이 되어집니다. 자, 마찬가지로 와이제트 평면에다가 내리게 되면 와이제트, 와이제트만 살아있고, Y하고, 어, Z만 살아있고, 나머지는 영이 됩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음, 점으로 표시해보죠. 자, 이렇게, 어, 와이제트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의 좌표가 되어집니다. 자, 물론 여기서 엑스제트 평면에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된다 하더라도, 어, 엑스제트이니까 엑스제트, 그러니까 X좌표와 Z좌표만 살아있고 나머지는 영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A, 영, C 이렇게 말이죠. 자, 그리고 그 점좌표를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그리고 이번에는요, 수, 어, 수선의 발을 X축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렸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수선을 내렸고, 자, 또 수선을 내리게 되면, 자, 어떻게 됩니까? 요거를 내가 표시해 볼까요? 요렇게 수직이고, 그리고 여기도 수직이면, 어, 표현하기가 조금 까다롭네요. 여기도 수직이면은, 요렇게 내려도 수직입니다. 자, 요렇게 내리면, X축하고, 어, 요, 어, 수선하고, 그죠? 직각이 되어지는데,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이게 직각인데 눈으로는 그렇게 확인이 되어지지 않죠. 그래서 이것을, 어, 또 다른 우리는, 어, 수선의 발, 축에다가 내린 수선의 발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는 그러면 X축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X좌표만 살아있고 나머지는 다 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은 X좌표만 A가 되어지고 나머지는 영, 영 이렇게 되어집니다. 자, 마찬가지로 Y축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이렇게 내리게 되면, 어, 이것도 점으로 한번 표시해보죠. 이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Y좌표만 살아있고 나머지는 다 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영, Y좌표 B만 살아있고 영 이렇게 되어진다는 이야기죠. 자, 마찬가지로, 어, Z축 위에다가, 어, 이렇게 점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또요. 자, 그렇게 해서 선을 이렇게 그어봐주면, 자, 이거는 Z좌표만 살아있고요. 나머지는 또 영, 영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요, 조금요. 영, 영, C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자, 이것을 한번 연습해 볼 겁니다. 마이너스 삼, 일을요, 좌표 공간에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X 좌표가 마이너스인데 여기는 양수 부분이고 음수 부분 요 뒤쪽에 있습니다. 자, 뒤쪽에 어느 부분에서 음, 이, 마이너스 이라고 표시해 보죠. 자, 그리고 Y 좌표는 삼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세 칸 정도 가서 아, 한 이 정도를 삼, 자, 이라고 하고, 자, 요렇게 좌표를 그러면 찾아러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그리고 요렇게 되어지나요? 자, 그러면 여기 좀 지워주고, 자, 이 점 좌표 만남점이 있죠. 이 점 좌표가 뭐냐면 마이너스 이, 삼, 영이었습니다. 자, 거기다가 Z 좌표가 일이네요. 그쵸? 자, 위쪽으로 한 칸 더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한 칸 더 이렇게 올라가서, 자, 어느 점 좌표가 하나 찾아졌습니다. 자, 이 점 좌표를 마이너스 이, 삼, 일 이렇게 쓸게요. 자, 공간은 자, 이렇게 표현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어, 원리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훨씬 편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우선 여기서 바로 볼 수 있는 것이요, 엑스와이 평면의 수선의 발은 바로 이 점이 되어지겠죠. 자, 그래서 이건 바로 답을 쓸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이, 삼, 영 이렇게 되는데, 자, 이것을 그림을 보지 않고서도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엑스와이 좌표만 살아있고 나머지 Z 좌표는 영을 써주면 됩니다. 자, 나머지도 그림으로 표현하면 좋겠지만 그림보다는요, 어, 이렇게 숫자로 확인해 주는 게 훨씬 빠를 겁니다. 와이제트 평면은 와이제트 평면을 그대로 두고, 어, 삼, 일을 그대로 두고 X좌표를 영 이렇게 쓰면 된다는 말이고, 제트엑스 평면 위에는 제트엑스는 어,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이, Y 좌표를 영으로 두겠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림상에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할게요. 어, 그림을 그리기가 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어, 직육면체 형태의 그림이 아마 그려질 것입니다. 아마 공간도형은 이렇게 어, 그림 그리는 연습이 아마 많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요렇게 되었고요. 자, 거기서 어, 엑스와이 어, 평면 위로의 수선의 발을 어, 나타내보면 점을 찍으면 여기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Y, 어, Y, 어, 제트엑스 평면 위로의 수선의 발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가 되어지겠네요. 자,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요, 어, X 좌표가 X 좌표 튀어나온 부분이 없는 겁니다. 와이제트 평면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X 좌표가 영이 된 거고, 어, Y 좌표가 삼, 그리고 어, Z 좌표 여기가 그러면요, 어, 그거를 표시해 볼게요. 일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Y 좌표, Z 좌표가 삼, 일 이렇게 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이, 이 점이죠. 자, 그리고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X 좌표가 뒤쪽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그리고 Y 방향으로는 영, 그리고 Z 방향은 일만큼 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그림 그리는 법을 알았고요. 자, 그 다음에 점의 대칭 이동을 한번 알아봅시다. 어, 어떤 점이 있는데, 자, 좌표축 또는 좌표 평면, 그리고 원점에 대한 대칭을 생각해 볼 때, 에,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다룬 것과 매우 유사한데요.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한다면 X좌표만 그대로 두고 나머지 와이제트 좌표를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엑스와이 평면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한다면 엑스와이라는 문자는 그대로 두고, 어, 엑스와이가 아닌 것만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원점은요, 모조리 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는데, 자, 예를 들어보는 게 더 낫겠죠.
어, 일, 이, 삼의 위치를 한번 파악을 해봐 봅시다. 어, X좌표상으로 일만큼 왔어요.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어, Y축 방향으로 이만큼 갔어요. 자, 그리고 어, Z 방향으로 세 칸을 올라가야 하는군요. 자, 세 칸을 올라갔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되어지면 점좌표가 아마 여기쯤 있을 겁니다. 자, 그래 놓고 요것을 자, 입체 도형처럼요, 어, 우리가 한번 그려봐 볼 겁니다. 어, 잘 그려야 하는데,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요렇게, 그쵸, 직, 어, 육면체 모양으로, 어, 그려봤습니다. 됐죠? 어, 그래도 삐뚤하네요. 요렇게. 자, 그리기 상당히 어렵죠. 자, 이, 이건데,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는 것이 그러면요, 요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가 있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것도 한번 연장선을 계속 한번 그어볼게요. 자, 반대쪽으로 긋고 있습니다. 무엇을요? 입체 도형을 말이죠. 요렇게 반대쪽으로 그려봤는데, 자, 요 점 좌표가 이 점을, 어, 점 대칭으로 해서요, 요렇게 해서 이 반대쪽에 가 있다는 뜻이죠. 그 반대쪽의 점 좌표를 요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그럼 이 점 좌표를요, 좀 전에, 자, 일, 이, 삼으로 봤었죠. 어, 너무 연한가요? 좀 진하게 나타내어 볼게요. 일, 이, 삼으로 봤었죠. 자, 그러면 요것을 X축에 대하여 대칭을 하게 되면은, 어, X, 어, Y 좌표가 마이너스가 붙고요. Z 좌표가 밑으로, 어, 마이너스 붙고요. 그리고 X좌표, 앞뒤로 튀어나와 있는 요 일만큼 튀어나와 있는 정도는 똑같죠. 자, 그래서, 어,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건 똑같고, 어, Z좌표가 마이너스 붙고, 어, 그쵸. Y좌표가, Y좌표와 Z좌표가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게 답을 적어주면요. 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자, 즉요, 어, X축에 대한 대칭은, 어, X좌표는 그대로 두고 와이제트 좌표만 마이너스를 붙이면 된다라는 뜻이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평면에 대해서도 한번 보면 와이제트 평면에 대해서 와이제트 평면이면, 어, 요 평면을 두고 하는 말인데, 이번에는 자, 앞뒤로 보는 겁니다. 앞뒤로. 자, 요것에 대해서 대칭이 되어야 되죠. 요 뒤쪽으로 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음, 자, 내가 표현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뒤쪽에 가 있는 겁니다. 자, 그것을, 어, 대칭시키는 점은 바로 이 점이죠. 요 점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를 대, 어, 기준으로 이 뒤쪽으로 가 있는 거예요. 자, 그것도, 어, 내가요. 자, 이렇게, 에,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할 때마다 그림을 그릴 수가 없죠. 자, 어떻게 그립니까, 이거를요. 자, 어, 대생도 아니고. 자, 그럼 이렇게 되어지면은요. 자, 앞, 뒤만 바뀌어요. 그러니까 Y 좌표 똑같고, 어, Z 좌표 똑같아요. 앞, 뒤로니까, 앞, 뒤로니까 X 좌표가 바뀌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X 좌표가요, 어, 마이너스 일이 되어지고 나머지 것은 그대로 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요, Y, Z 좌표를 그대로 두고 X 좌표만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다, 이 뜻입니다. 자, 그 뜻을 설명한 것이 바로, 어, 여기, 어, X축, 어, 엑스와이 평면, 자, 등등에 대해서 적용한 건데, 어, 잘 이해해 주길 바라네요.